센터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전남테크노파크 세라믹산업종합지원센터의 최홍표입니다. 저희 센터의 가장 차별화된 특징은 통상의 대학 및 연구기관의 연구 장비와는 달리 실제 제품을 제작 구현하고 시생산 테스트가 가능하도록 중대형 제조 장비가 일괄 구축 운영되고 있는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 다년간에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를 토대로 기업이 요구하는 제품의 성능을 빠른 시간 내에 개발 완료하고 안정적인 생산과 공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세라믹 관련 시제품 제작 장비 기준으로 국내 최대 규모의 시설이라고 할 수 있으며 대형 제품 개발 등과 같은 다양한 기술 개발 수요에 대응할 수 있는 체제가 갖춰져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유 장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시제품 제작 장비 중 성형 장비는 1600톤의 압력을 가할 수 있는 일축가압 분말 성형 프레스와 압력용기 크기 1m 크기의 CIP 장비가 구축되어 있으며 열처리 장비로는 대형 대기 소결로, 가스 소결로, 대형 분위기 제어 소결로, 열간 가압 소결로 등과 같은 다양한 공법의 열처리 장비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특히 특수 장비로 내부 직경 400mm, 최고 온도 2000도, 최고 압력 2000기압의 HIP 장비는 국내 최고 사양의 장비라고 할 수 있으며 고순화 열처리로의 경우에는 공공부문에서 지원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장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저희 센터에서는 저희 센터에 구축된 일괄 구축된 시제조 라인의 자동화, 디지털화, 나아가 지능화를 통해 우리 기업들의 스마트 제조 혁신을 위한 전방위 밀착 기술 지원 거점 역할 또한 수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저희 세라믹 산업종합지원센터는 국내 세라믹 기업과 상생하는 든든한 지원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것이며 우리 기업들의 사업화 성공과 국내 세라믹 산업 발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